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만두 만들기 입니다. 재밌게도 만들어봅시다. 자, 일단 카메라를 먼저 설명해주는데 이걸 한 다음에 물에 조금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속을 먼저 넣고.
속을 먼저 넣고 또 그렇게 많이는 안 넣어.
많이 넣어주세요. 그래 통통한 맛있는 만두가 되죠.
통통통통통빵 통빵 이렇게 해주고 어떻게 하라고? 아, 물을 묻혀주세요.
물을 묻혀주세요. 자, 손에 물을 묻혀주세요.
여기 물을 묻혀주고요. 그래서
네.
물이 두 번 다 둘러쌌어. 우리 두 번을 다 둘러쌌어.
손에 올려주세요. 살짝만 묻혀야 돼요.
엥?
손 위에 올려주세요.
여기만 많이 바르고 여긴 좀 적게. 저는 제가 너무 욕심이 있었나. 어떻게?
자, 이렇게 만두를 꾹꾹
꾹꾹
해서 반달 모양으로.
반달 모양으로.
네, 만들어주세요. 끝을
이게 우리가 알던 만두야. 여러분들 아시죠? 이게 우리가 알던 만두예요.
근데 예쁘게 하려면은 끝을,
아니, 이건 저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더 예쁘게 할거예요. 자, 배처럼 만들겠습니다. 배처럼 만들고, 자, 저는 일단 배처럼 만들어봤습니다.
네.
자, 배처럼 일단 만들어봤습니다.
준재 씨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속?
속이 너무 없는 거 아니에요? 네.
속이요?
네.
저 욕심쟁이가 아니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이게 바로 보트.
엄마 건 이렇게.
저는 보트입니다.
완성한 거 올려놓으세요.
자, 밥 올려두고 좀 많이 보자. 왕족발 보쌈. <laughs>
왕족발 무슨 뭐.
<laughs> 어쨌든 살짝 묻혀줍시다. 됐어. 이제 빨리 할 수 있어. 우리가 알던 만두 변신! 자, 여러분들, 우리가 알던 만두는 이렇게 생겼죠? 좀 특이하게 합니다. 이번에 한번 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무조건 달 모양 같아요. 이렇게 일단 해가지고 자, 이게 달입니까? 자, 이거 어차피 이게 우리가 알던 달이야. 이렇게 반 모양으로 달!
네.
자, 이번에 한번 이게 점점 끝나갈 것 같은데.
네.
자, 이거 1시간 동안 하면 바로 영상 끕니다. 자, 이렇게 다 붙여주고 <laughs> 이번엔 한번 밥에 들어있는 고기 덩어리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고기 덩어리를요?
네. 밥도 넣어요, 그치? 고기 덩어리만 들어가네요. 어차피 이건 접착력이 없어요. 고기 완성! 오, 완전 재미재미. 엄마, 왜? 달에는?
연재가 만두 궁금하대?
응. 달에는 <laughs> 달 뭐야, 달! 배는 한기구를 일단 표현해주자. 됐어. 다 원래 이런 색이에요. 창문에는 원래 이렇게.
달이 원래 그런 색이에요?
응. 달이 회색이긴 하죠.
그건 무슨 만두예요?
이거요, 창문 만두요. 그리고 태양의 기운을 받으러 뭐. 태양의 기운. 태양의 기운. 태양의 기운.
귀가 다 굳어가지고 진짜 안 된다.
잠깐, 태양의 기운 뭐야? 태양, 태양, 태양.
<laughs> 현재 표정 봐.
나비야, 나비야. 니네 남았어도 나를 있도록.
개구리. 엄마 봐봐, 인테리어 좀 했어.
인테리어 <laughs> 데코레이션이라고 하세요.
데코레이션 좀 했어.
밀가루로 데코레이션 한 거예요?
응.
잘하셨어요.
근데 달 왜 이래? 달 왜 이래?
됐어요. 이제 끝.
자, 물로 좀 씻.